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앱 분양알리미. 오늘의 분양정보는 호반써밋시그니처2차 아파트입니다. 충청남도 당진시 수청동 당진 수청 2지구 RH-2블럭에 위치하는 아파트이고요. 분양세대는 998세대입니다. 전용 면적은 84에서 85제곱미터이고요. 분양평수 34평형입니다. 자, 분양가는 3억 190만원에서 3억 520만원까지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양알리미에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금주의 분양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호반써밋시그니처 2단지 아파트 당진수청 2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바로 옆에 호반써밋시그니처 1단지 위치하고 있는데 1단지와 2단지 사이에 근린공원 생길 예정입니다. 그리고 학교 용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이를 통학할 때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입니다. 바로 앞에 상업시설 용지도 위치를 하고요. 바로 옆 블록에는요, 당진시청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청 근처에 또 상업시설 용지, 롯데시네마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하나로마트와 같은 편리한 인프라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쾌적한 자연환경 누리실 수 있는 구름 어린이공원, 계림공원과 수청 근린공원 위치하고 있고요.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 그리고 당진 문예의 전당과 같은 그런 문화시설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공사 당진지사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출퇴근 또한 어렵지 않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네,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대부분의 방향이 남서 또는 남동향을 향하고 있고요. 동과 동 사이에 유아 놀이터나 커뮤니티 광장과 같은 시설들 위치하고 있습니다. 201동부터 212동까지 총 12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출입구 근처에 근린 생활시설 위치하게 됩니다. 네, 평면 정보입니다. 34평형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인데요. A형과 B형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A형은요, 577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거실 하나에 침실이 3개, 그리고 알파룸이 하나가 제공이 되는 구조입니다. 자, 기본형과 확장형 이렇게 다르게 나와 있는데요. 확장을 하게 되면요, 조금 더 알파룸이 넓어지는 구조이고요. 이 부분 가변형 벽체로 조금 더 넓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옵션, 다양한 유상옵션 활용하셔서 주방에 대형 팬트리나 맘스데스크 설치하실 수도 있고요. 현관 중문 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과 홈오피스 더하셔서 이 공간 조금 분리해서 사용도 하실 수가 있고요. 거실과 주방에 바닥 폴리싱 타일로 교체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84제곱미터 B형은요, 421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구조이고요.
거실 하나, 그리고 침실이 3개가 있고, 그리고 작은 알파룸 위치합니다. 자, 이렇게 작은 공간 조금 더 나오는데요. 이 공간을 살짝 더 확장을 하고 이 발코니 공간까지 쓴다면 이 공간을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욕실 2개 제공이 됩니다. 네, 호반써밋 시그니처 2, 네, 2단지 아파트 조정 대상 지역 청약 규제 사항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약통장 가입하신 지 6개월이 경과되시고 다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세대원과 세대주 모두 청약 가능하시고요. 기존 아파트 당첨되었어도 사실 무관하게 청약 가능하십니다. 가점제 40%에 추첨제 60%로 진행이 됩니다. 네, 민영주택 청약 예치 기준 금액입니다. 네, 호반써밋 아파트 충청남도 당진시에 위치하고요. 특별시와 광역시를 제외한 지역에 속합니다. 전 면적 84제곱미터로 85제곱미터 이하에 속하기 때문에 200만 원 예치금 있으시면 됩니다. 네, 주변 분양가와 실거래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반써밋 시그니처 아파트 1단지와 2단지 가격대 비슷하고요. 1km 내에 있는 당진 대덕 수청시티 프라디움 똑같은 가격 책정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진 수청 한라 비발디 캠퍼스도 비슷한 가격대로 보여지고 있고요. 2km 내에 있는 당진 아이파크 아파트는 조금 높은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주변 실거래가를 비교해 보면요. 3km까지 지금 나갔을 때 가장 가깝게 보여지는 아파트가 바로 2020년에 준공된 중흥S 클래스 파크힐입니다. 거래가 2020년 10월 8일에 단가 평당 1,159만 원대로 책정이 되었고요. 호반 서밋 아파트보다는 130.5% 높은 가격입니다. 그리고 네, 오히려 이 부분들은 멀리 나갈수록 조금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호반써밋 근처에 있는 아파트, 이렇게 대덕공원 근처에 있는 한성 필하우스도 130% 정도 더 높은 가격대 보이고 있습니다. 2016년에 준공되었고 2020년 9월 22일에 거래된 가격이 평당가 1,170만 원대입니다. 네, 호반써밋 시그니처 아파트 살펴보셨습니다. 이렇게 충청남도 쪽으로도 청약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와 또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 모집일은 2020년 10월 22일이고요. 청약 접수 23일부터 26일까지 진행됩니다. 당첨 발표 30일, 당첨 계약일은 11월 10일부터 12일까지입니다. 입주 예정일은요, 2023년 3월입니다.
네, 저와 함께 살펴보신 이 정보가 여러분들의 청약에 도움이 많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분양은 정말 많고 청약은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실 때 금주의 중요한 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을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분양알리미 유튜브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좋은 분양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